자, 이 문제는 야, 야, X축과 혈관축 만나기 위한 뭐야? 응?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. 사 마이너스 삼 케이 어, 플러스 I, I, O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칠이 보다 크다. 끝. 자, 이거는 뭐야? X축 방향으로 M, Y축 방향으로 팔. 그럼 뭐야? X에다가 X 마이너스 M, Y에다가 Y 마이너스 팔 대입하는 거잖아. 자, 그럼 요 식에서 어? 뭐야? Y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, Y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팔. 여기에 이거 대입하세요. 대입. 대입한 식이 대입한 식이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k랑 같다 해서 문제 푸는 거지. 자, 이 문제는 이게 축이 y축을 축으로 하고 x축 만나면 팔이다. 아니, 그럼 이거 뭐야? 이렇게 되고 여기 y축이고 여기 마이너스 사, 여기 사네. 어? 이거 뭐야? 그럼 y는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사. 자, 이 문제는 이 그림을 봐. 어? 똑같은 형태의 그림이 이동한 거야, 이동. 그러면 요, 요 꼭, 요 꼭지점에서 얘가 여기랑 같아. 이 색칠한 부분이 여기랑 같아.
자, 이 문제는 뭐야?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은 영. 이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은 영. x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은 영. x는 이와이. 자, 얘는 요 식의 이 첫 번째, 세 번째, 다섯 번째, 일곱 번째, 아홉 번째, 열한 번째를 구하라. 이건 고등학교 가서도 배우는 내용인데, 요 식의 어, 요 부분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이원의 엑스의 십, 에이투의 엑스의 구 이렇게 나오, 식이 나오는데, 요 식을 에이의 원의 네모의 십, 에이투의 네모의 구 이렇게 생각하고, 이 네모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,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대입하는 거야. 이 문제에선 네모가 x, x라서 x에다 일하고 마이너스를 대입하는 건데, 무조건 x에 일 마이너스 아니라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이 네모 부분이. 자, 그럼 x는 일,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식을 정리해서 얘는 아마 더하면 나올 거야. 아마. 이 식을 대입해서 더하거나 빼는 거야. 자, 이 문제는 x의 구. 어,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, 전개하는 법칙이 있어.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n일 때 얘는 xn 플러스 xn 마이너스 일, xn 마이너스 이, 마지막 x 두 개 여기 상수항. 그러면 자, 얘는 한 개씩 곱, 두 개씩 곱, 얘는 얘는 n, n개, n개의 곱, 얘는 n 마이너스 일 개의 곱, 이렇게.
자, 예를 들어 보자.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곱한 걸 합, 다 합하는 거야. 합, 합, 합. 자, 하나 써보면 책에도 나올 거야. X 플러스 알파, x 플러스 베타, x 플러스 감마 전개하면 x 삼승이고 x제곱이고 x고 마지막. 자, 위에 식대로 하면은 자, 맨 처음에 한 개씩 곱, 한 개씩 곱한 걸 합하나. X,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. 두 개씩 곱한 거 알파 베타, 베타 감마, 감마 알파 마찬가지로 합. 마지막은 세 개 곱한 거 알파 베타 감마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이 문제에서는 뭐야? 이 문제에서는 x의 구의 항 뭐야? 엑스 십, 얘는 엑스 십 더하기 뭐에 엑스 구 뭐야? 이거는 얘는 한 개씩 곱한 거야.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oh my god oh my god 어, 삼 더하기 십.